아, 예, 귀여운 카메라예요.
귀여운 카메라다. 진짜 귀엽게 사람도 팔을까요?
저도 귀엽죠? <laughs> 살았어, 살아.
옥수수
아, 장례사 20불에 5만원. 오, 이거 저렴한데? 예?
옥수수 사람 덤으로.
덤으로. 아, 네. 뽀미. 오, 그래. 잘 놀아. 아, 계속. <laughs> 와, 말씀이 아주 진짜, 와, 대단하시네.
어따.
빵도 아주 이게 공장도 가격으로 하나 더 드신대.
이렇게 아버지 어떤 거 마음에 드셔? 하나 더 서비스 드릴래요?
<laughs> 서비스로.
날 더운데 오셔가지고.
예, 날 더운데 오셔서 얼른 <laughs> 손주 갖다 줘도 되고 뭐 좋죠.
얼른 고르시네 또 그냥. <laughs> 예, 아버지 10,000원만 주시면 돼.
야, 10개 사시고 10,000원에 11개 받아가시네.
예, 아니 오늘 날 더운데 찾아오셔서 고마워서.
아유, 그렇죠, 그렇죠.
아유, 이렇게 돼야 자꾸 시장이 활성화되지 이거.
예, 맞아요.
너무 마지막 보려다가 손 다 끊어. 아유.
예, 맞습니다. <laughs> 하여튼 옥수수를 직접 직수입하셔가지고 쫙 막 경동시장까지 뿌리시는구나.
그렇죠. 직수해가지고 다 뿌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야, 대단하시네. 거기 엄청 팔려요.
경동시장, 성남 모란시장 뭐 안 들어간 데 없어요.
경동시장. 모란시장, 예. 아, 모란시장도 제가 모란시장도 자주 가거든요.
예, 아버지 4만 원 받으시고. 아, 그래요?
아,
모란시장이고 돌 옥수수는 저희가 한 80% 이상 우리 거, 우리 사무실 거서 보시면 돼.
예. 쓰시는구나. 예. 아, 그러면 그런 옥수수들이 들어올 때는 어떻게 들어와요? 배로 들어와요?
배로 들어오죠, 컨테이너로.
컨테이너로.
예. 예, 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하여튼 뭐 맛있게 먹으면 되니까.
그렇죠. 맛이 중요한 거지.
예, 예. 예, 맛이 중요한 거지.
그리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게 이게, 예.
그게 다 커, 아버지 저는 제 쓴 거예요.
사장님 아까 요게 두 개 이게 종류가 뭐라 그래 이거는?
요건 이제 미백이라고 하고, 예, 예, 요건 홍찰이라고 하는 홍찰.
옥수수. 미백. 요건 미백. 요거 홍찰. 요건 홍찰.
예, 흑미.
흑미. 그러면 예, 한 봉다리에 2,000원.
예, 미백 흑미. 2,000원, 예, 세 번 하시면 5,000원.
세 병 하면 5,000원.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이것도 5일장도 단골 장사라 7, 80 단골 장사.
그래, 그렇죠, 그렇죠.
오시면 꼭 찾으러 와. 예, 또 안 나오면 다음 주에 뭐라 그래, 왜 안 나왔냐고.
그렇죠. 아, 나중에 연락처를 제가 하나 알고 갔으면 좋은데.
아, 제가 명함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전화 핸드폰 번호를 얘기해 주시면 010 9757 8484.
010 9757 8484. 예.
번호가 좋으시네.
번호만 좋아요.
8484 9757 8484.
<laughs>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 영상을 잘 담아놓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지나가다 150명의 빵 그냥 드시고 가세요.
예. 아, <laughs> 그건 아니고. 햄무 크네요. 2,000원. 감자, 이게 한 바구니에 3,000원. 애호박 2,000원. 찰가지 5개 정도 들어있는데 3,000원. 해도이는 5개에 3,000원. 이건 굉장히 저렴한데? 해도이. 쪽파 5,000원. 깻잎 2,000원. 깻잎도. 예. 대파도 많이 싸졌네. 2,000원. 대파도 2,000원. 여기 보면 고추 2,000원. 파프리카 5,000원. 햇양파 이거 한 봉지 2,000원. 브로콜리 이거 하나에 1,500원. 1,500원. 햇당근, 청양 한 바구니 2,000원. 아사기 고추 2,000원. 꽈리 2,000원. 홍고추 3,000원 이렇게 됩니다. 야. 아, 더운데 이거 저렴하네. 5,000원, 5,000원. 예, 상인분들이 많이 안 나오시고 그러셨나요? 할머니 대단하시네, 이 더위에. 저쪽에도 있고. 예. 한 개 800원, 요게 매콤하겠다.
네, 원장에
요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떡볶이는 얼마 나왔나? 여기. 아유, 새우튀김. 튀김도 있어요. 옥수수도 파시고. 오징어를 이렇게 만들어 튀김인데. 살옥수수. 와,
드려요?
아유, 제가 이거.
촬영만 하지 말고 사고 가세요.
<laughs> 아, 예, 잠깐만 기다려요. 3개. 이건 국산 햇.
봉다리 빨리 뜯어. 제일 큰 봉다리로.
3개 5,000원. 3개 5,000원. 그 술빵. 한 개 3,000원.
한 번 3,000원이요.
옥수수 술빵도 있네. 보리.
보리떡이에요.
네. 찍은 김에 이것도.
사람도 팔을까요?
<laughs> 야, 살았어, 살아.
옥수수
아, 장례상 20불에 5만원. 오, 이거 저렴한데? 예?
옥수수 사감 덤으로.
덤으로. 아, 네. 아유, 근데 요거는 한 자루에 1,000원이라는 게 이게 뭐예요? 가만있어 보자. 이거 한 바구니에 1,000원이에요, 이게요?
아니요, 한 자루 한 소쿠리에는 5,000원 5개 들었잖아요.
여기에 한 자루라고, 아, 한 개.
한 자루가 옥수수는 한 자루 두 자루 이러잖아요.
한 개. 아, 그렇게 표시하는구나.
이게 하나 한 자루 두 자루 이러잖아요. 그 다섯 자루니까 5,000원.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 다섯 자루 5,000원.
응.
네, 아, 제가 좀 무식했습니다.
몰라가지고. 아니요, 무식한 게 아니고 몰라서.
<laughs> 아, 몰랐어요.
이거 세는 방식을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예, 세는 방식을 몰랐어요. 아, 옥수수는 한 자루, 두 자루 이렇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지. 네.
저는 그 망태기에다 다 넣은 게 한 자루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아니요.
네네. 아유, 아유, 강아지 이름 뭐예요?
우리 다리예요.
달이, 달이야. 아유, 귀여워라. 아유, 더운데. 응? 달이. 응? 안 더워?
뽀미야.
왜 뽀미예요? 달이라 그러는데 또 뽀미.
아니, 다리 이거 뽀미 또 있어요. 더 예쁜 애 있어요.
아, 뽀미 또 있어요. 아, 달이야.
야, 이리 와.
뽀미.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어이.
아니, 얼마나 예쁜가 봐봐.
예, 한번 봐야겠어요. 어휴. 아, 아유, 아유.
우리 걔는 청설모라고 놀려.
청설모. 이건 무슨 옥수수예요?
얼마나 이거 황찰이요.
황찰.
네.
어디서 나오나, 이런 거는?
이거는 중국산이에요.
중국산 황찰.
네. 우리나라 건 없어요, 이거.
예, 이런 게 우리나라에서 안 나오는구나, 이런 건.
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아, 이걸 한번 못 먹어봤네, 이거는.
이거 되게 찰지고 맛있어요.
아, 찰지고 맛있는 거구나, 이게요.
굉장히 찰져요.
경동시장에도 중국산 엄청 많이 팔려요.
수입에 중국 요번에 가보니까
동북, 예, 동북 지역.
어휴, 세상에 세상에 5일 동안 차 타고 가는 동안에 내 옥수수 밥밖에 없어.
예. 아, 옥수수. 아이고, 그냥. 야, 뽀미.
뭐요?
아이고, 뽀미, 그냥 귀가. 야, 너도 예쁘지만, 어? 뽀미 얘도 보통 아니네.
뽀미가 더 좋지 않아요?
뽀미, 야, 너 왜 도망가냐?
지금 무서워 도망가는 거야. 무서워 도망가.
뽀미, 아유, 귀가 어떻게 저렇게, 예?
꼬리가 청설모가 살쪄서 그래.
뽀리하고 청설모네. 아니, 아니, 예, 숨지 말고, 뽀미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니, 또 가네.
내가 그래서 못 가더라 그랬잖아. 진짜 무서워서 자꾸 도망가니까. 무섭다가 놓쳤어. 아니야, 쟤는.
예.
청설모, 청설모. 꼬리가 봐봐요. 예, 청설모처럼 이렇게, 야. 뽀미 7, 8살 됐는데, 예, 사람을 조금, 예, 주인 외에는 조금 잘 놀아요, 원래.
얘 잘 놀아요. 예쁘다 하면 잘 놀아요.
예쁘다. 아유, 뽀미야, 예쁘다. 꼬리가 이렇게 없어요.
없어, 없어요. 얘는 특이한 애예요.
장모치아잖아, 장모치아.
얘처럼 없어요.
다들.
장모치아.
하하하.
오라고 해보세요.
아하.
아,
아저씨한테는 잘 가네.
네, 완전 생김새도 청설모.
장모치아야.
청설모예요, 완전히.
장모치아야.
네. 오, 완전히 포즈도 청설모예요.
얘는 집 두 채 값이에요.
어? 포즈도. 네눈박이에요, 또 네눈박이에요. 저 진돗개 블랙탄하고 또 닮았네요, 얼굴이.
얘들 귀여워.
네?
이상해서
아저씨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뭔 소린가? 어? 뽀미야, 뭔 소린가 그랬구나. 아하, 아하, 입으로 소리. 뽀미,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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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 놀아. 아, 개새끼야. <laughs> 와, 말씀이 아주 진짜, 와, 대단하시네. 아, 이거 왜 개소리야. 아, 개소리.
치아야,
아, 아유, 아유.
웃겨.
아,
우리나라 말 이렇게 재밌으니.
야, 나랑 눈 마주치는 거 봐라.
되게 재밌어요.
치아야.
아,
물이야.
물이야.
장마치아. 왜 싫어? 물 싫어?
아유,
예쁘다고 하면은 자꾸 가요.
물 싫어?
이쁘다, 이쁘다.
이리 와. 이리 와.
꼬리가 진짜, 어이.
이리 와.
근데 하여튼 네눈박이, 진돗개, 얼굴은 네눈박이 진돗개 거기랑 약간 비슷한 면도 있어요.
이리 와.
네눈박이. 블랙탄. 아, 네, 예.
장모치아인데.
안녕. 같이 잘 놀아. 그래, 그래. 봄이 안녕.
다음에 또 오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여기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시원하네요. 여기 전통시장. 금촌 전통시장. 여기 완도 활전복 8마리에 10,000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예요. 싱싱합니다. 우럭 3마리 10,000원. 우럭 사이즈가 한 20, 2, 3cm. 붕어로 따지면. 여기 속초에서 생물 오징어 4마리에 10,000원이면 저렴하네요. 오징어도 참 비싸요. 생물은 엄청 비싼데요. 왕새우, 페루산 34마리 10,000원. 부드러운 낙지 한 바구니에 10,000원. 와, 많다. 많아요. 갈치, 생물 은갈치 한 바구니 10,000원. 어허. 이거 고등어, 부산 고등어 한 바구니에 6,000원, 두 바구니에 10,000원. 이면수, 러시아산 바구니 두 마리 정도 10,000원. 자바, 노르웨이 12,000원. 오, 이거는 바구니가 많네, 이게. 부산 자바는 10,000원. 백조기 10,000원. 10,000원짜리. 와, 이거는 뭐야? 가자미 아니야? 네. 쭉 보면,
어서 오세요.
예. 아, 예, 귀여운 카메라예요.
귀여운 카메라다. 진짜 귀엽게 생겼어.
저도 귀엽죠?
<laughs> 예, 여기, 네. <laughs> 소망분식집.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반찬집도 있고. 여기 태극기가 막 달려있으니까 기분이 좋은데? 전통시장로에 여기가 금촌 전통시장 입구인데, 이렇게 해서 나오니까 여기 저쪽 왼쪽으로는 그냥 메가박스 큰 건물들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여기 바로 앞에가 주차장 있고, 주차장을 이용하시던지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하셔서 금촌역에서 걸어오면 돼요. 한 500m.
파주 금촌5일장은 1편 여우상의 노부부님, 2편 가수 유비님, 3편 웃음 빵 터진 상인분들과의 대화 속에서 폭염이었지만 제대로 웃고 마무리합니다. 가시는 길 안전운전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